애구구 또 낙엽이 떨어졌네. 숲속에선 매일이 청소날이라니까. 나는 왕사슴벌레, 사슴벌레계의 최고참 장수왕이지. 내가 얼마나 오래 사냐고? 무려 삼 년? 다른 친구들이 한철 살다 가는 동안 나는 해마다 낙엽도 쓸고 참나무도 점검하고 신입 사슴벌레들도 챙긴다고. 어릴 땐 딱딱하고 건조한 고목 속에서 살았어. 물기 있는 데는 싫거든. 그 나무 줄기 속에서 꾸역꾸역 꾹꾹 자라났지. 근데 말이야, 들었어? 이십 년 전 일본에서 나처럼 큰 왕사슴벌레가 무려 팔 센티미터까지 자라서 일억 원에 팔렸다나 뭐라나. 허허, 웃기지? 내가 돈이었으면 지금쯤 부자였을걸? 하지만 난 그런 것보다 지금 이 숲을 지키는 게 더 좋아. 이 낙엽들도 다 소중한 자연이니까. 내가 이걸 싹 정리하고 나면 내일 새싹 친구들이 더 잘 자랄 거야. 요즘 꼬마 사슴벌레들이 와서 나더러 전설의 턱장인이라 부르더라고. 흠흠, 뭐 그럴만하지. 자, 그럼 낙엽 하나, 둘, 셋 치우고 다시 순찰 가자. 숲속 평화는 오늘도 내가 책임진다.